오늘 건이가 산에 세 번이나 올라갔다 내렸다니까 저 피곤한가 봐요. 건아, 피곤해? 산에 안 갈 건데. 산에 안 갈 거야. 응? 좀 쉬고 있어. 응? 에이구 귀여운 거. 응? 이거 맨날 이러고 있으면 야노 딴 데도 놀다가 그러고 해야지. 응? 건아, 하나. 어, 이거 먹고 뚫고 있어. 운동하고 올게. 따라오지 말고 알았지? 공원에 오지 마. 그거 먹을 게 있어. 갔다 올게. 간다. 여기도 피곤해서 다 자는지. 여기 또 한 놈 또 있다. 에헤, 여기도 한 놈 자고. 평화롭다. 주민들이 신고만 안 하면 애들이 편하게 지내는데. 음. 조심히 다니라. 간식 주고 싶어도 깨우기 싫래?